찰리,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요즘 사회주의를 지지하는 걸까요? 그리고 그 흐름이 계속된다면 미국은 어떤 나라가 될 거라고 보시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사회주의가 유행하는 이유는 듣기 좋기 때문입니다. 공짜로 주겠다, 누군가 대신 내 몫을 내줄 것이다. 그게 얼마나 달콤하게 들리나요? 하지만 현실은 이렇죠. 지금 비싸다고 느껴진다면 공짜가 되었을 때 얼마나 더 비쌀지 기다려보세요. 공짜는 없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돼요. 그래서 사회주의는 늘 달콤한 약속으로 시작하지만 결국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빈 잔만 남습니다. 역사를 보세요. 쿠바, 베네수엘라, 프랑스, 그리스, 스페인 모두 평등과 정의를 외치며 시작했지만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자유는 사라지고 모두가 똑같이 가난해졌어요. 사회주의는 인간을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정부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거짓말이죠. 그런데 정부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정부가 모든 걸 책임지기 시작하면 결국 그 권력은 몇몇 사람의 손에 들어갑니다. 그게 바로 독재의 시작입니다. 반대로 미국의 정신은 아주 단순합니다. 개인이 스스로 일하고 책임을 지며 그 결과를 누리는 것, 노력한 만큼 얻고 창의적으로 일하며 자신의 꿈을 스스로 개척하는 것, 그게 바로 자유입니다. 자유 없는 평등은 노예제와 같다. 사회주의는 이 자유를 뺏고 모두를 같은 선 안에 묶어두려 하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해요. 그럼 우리도 세금 내잖아요. 우리도 사회주의 아닌가요? 아니요. 세금은 필요합니다. 경찰, 군대, 병원, 최소한의 질서 유지, 그건 국가의 기능이에요. 하지만 정부가 당신의 노동과 소득 대부분을 가져간다면 그건 더 이상 자유가 아닙니다. 그건 종속이죠. 사회주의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당신보다 당신의 돈을 더 잘 쓸 수 있다. 하지만 자유의 원리는 이렇게 말하죠. 나는 내 것을 책임질 수 있다. 사람들은 또 묻습니다. 만약 선하고 똑똑한 지도자가 사회주의를 한다면요? 하지만 착한 사회주의도 실패합니다. 왜냐면 문제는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이에요. 사회주의는 권력을 한 곳에 집중시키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권력은 반드시 부패합니다. 히틀러, 차베스, 카스트로, 마두로, 그들도 처음엔 국민을 위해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늘 같았어요. 자유의 붕괴, 경제의 몰락, 그리고 독재. 사회주의는 언제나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모두를 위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겠다. 하지만 그 끝은 이렇게 끝납니다. 정부가 당신의 모든 것을 통제하겠다. 평등을 약속하지만 그 평등은 자유 없는 평등, 즉 같이 묶여있는 가난이에요. 진짜 정의는 공짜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노동 없는 평등은 환상이고 책임 없는 복지는 속임수입니다. 자유는 주어지는 게 아니라 끝까지 지켜야 하는 가치예요. 갈라디아서 5장 1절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사회주의는 천국을 약속하지만 항상 지옥을 만듭니다. 사회주의는 평등을 약속하지만 결국 자유를 빼앗습니다.